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오늘은 일산 탄현동 이 큰마을 맞은편에 있는 bhc 치킨에 다녀왔습니다. 아이들이 치킨 먹고 싶다고 해서 마침 이제 쿠폰도 있어서 이곳에 방문을 하였는데요. 집 근처에 있다 보니까 종종 포장해서 먹곤 합니다. 이 주차는 이 식당 앞 도로변이나 이렇게 잠깐 이렇게 가능하고요. 영업시간은 오후 2시부터 밤 12시까지이고 매주 월요일은 휴무인 곳입니다. 이 bhc치킨 이곳은 내부는 이렇게 홀이 있어서 이제 테이블석에 앉아서 홀에서도 먹을 수 있고요. 포장이랑 배달이랑 다 되는 곳입니다. 그럼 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 일단 bhc치킨 이 홀 가격이고요. 일단 배달이랑 포장 가격은 화면 맨 마지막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이 포장 배달 가격은 예전보다 더 저렴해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일단은 현금 포장 결제하면은 콜라 하나 이렇게 주는군요. 일단 저는 치킨 2마리 포장해서 바로 집으로 갔습니다. 이날 제가 이제 포장한 치킨은 뿌링클이랑 그다음 치즈볼, 그다음에 후라이드 치킨을 이렇게 포장을 해 왔고요. 뿌링클 치킨은 처음 제가 BHC에서 처음 먹어본 치킨이기도 합니다. 계속 그동안 후라이드랑 이게 양념치킨만 먹었더라고요. 일단 이것들은 양념치킨 소스인데 솔직히 bhc 양념치킨은 그렇게 비추고요. 이건 뿌링클 소스인데 요거트맛 나서 되게 달달하니 괜찮았고 치킨무는 무난한 편입니다. 그리고 일단 뿌링클이랑 후라이드 치킨 이렇게 좀 두 개를 먹어볼 텐데요. 후라이드는 종종 먹어서 맛을 아는데 일단 뿌링클 치킨 같은 경우에는 광고로만 보고 막상 먹어보는 건 이날이 처음이었습니다. 후라이드에 이제 뿌링클이라는 치즈 가루가 뿌려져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골고루 치즈 가루 되게 골고루 잘 뿌려져 있고 막상 맛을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좀 짭조름하고 하여튼 좀 짜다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좀 짜고 달고 그래서 일단은 제 입맛에는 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냥 이렇게 먹는 것보다는 이 같이 주는 뿌링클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은 좀 더 이 맛도 순화가 되면서 좀 달달한 그런 맛들이 있기 때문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스 안 찍고 먹는 거는 좀 별로였고 하여튼 찍어서 먹는 거는 좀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뿌링클 하여튼 처음 먹어봤습니다. 근데 하여튼 기대만큼은 좀 아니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치즈볼. 치즈볼도 제가 이제 처음 주문해서 먹어봤습니다. 치즈볼 같은 경우에는 이 5개에 5,000원인데요. 하여튼 치즈볼 이 안에 겉은 좀 약간 바삭거려 보이고 안에 이제 치즈가 들어가 있어서 치즈볼일 텐데요. 일단 아이들이랑 이거 하나씩 맛을 봤습니다. 일단 치즈볼 약간 좀 식었긴 했지만 그래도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 안에 치즈 들어가 있으니까 좀 쫄깃하고 부드러운 치즈 맛이랑 전체적으로 괜찮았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후라이드를 보겠습니다. BHC에서 이제 후라이드를 가장 좋아하고 많이 시켜 먹는 치킨인데요. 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되게 겉은 되게 바삭한 편이고 닭고기랑 생닭처럼 되게 부드럽고 맛있게 누구나 딱 좋아할 만한 그런 후라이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bhc 같은 경우에 처음에 후라이드랑 양념이랑 주문해서 먹었을 때에는 솔직히 양념은 너무 맛이 없어서 못 먹었고요. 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바삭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예전에는 포장할 때 17,000원 그랬던 것 같은데 가격이 낮아진 건지 지금 이번에는 15,000원에 포장해 올 수 있었습니다. 일단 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후라이드라는 생각 들고요. 일단 지금 옆에 BBQ 공사하고 있는데 BBQ 후라이드도 맛있다고 하는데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다음에는 BBQ 치킨도 이제 오픈하면은 포장해서 먹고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날 4인 가족이서 뿌링클이랑 후라이드랑 다 먹지 못하고 좀 남겨서 남은 건 냉장고에 넣어뒀습니다. 일단 집 근처에 bhc 치킨이 있다 보니까 종종 포장을 해 먹는데요. 뿌링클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좀 제 입맛에는 맞지 않았고 좀 아이들 먹기에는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치킨이란 생각 들었고요. 치즈볼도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